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삼십칠 장을 하시겠습니다. 삼십칠 장 찬송입니다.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금면류관 드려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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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주 예수 당한 고난을 못 잊 죄인아 못 잊을 죄인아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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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이 지구 위에 거하는 온 세상 사람들, 온 세상 사람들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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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주 믿는 성도 다 함께 주 앞에 엎드려 주 앞에 엎드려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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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아멘. 이 찬송에는 찬양이라는 가사가 사십 번이 넘게 나옵니다. 막 소프라노가 알토랑 같이 찬양하면은 베이스랑 테너가 또 찬양으로 받고 찬양하고 찬양하고 찬양하고. 여러분들의 오늘 온종일의 삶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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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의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삼남선교회 누가 이 회장님이신 이종성 안수 집사님과 삼여선교회 루디아 삼 회장님이신 이봉혜 집사님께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하루 첫 시간을 아버지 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건강과 믿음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건강한 삶을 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의 잘못을 기억하게 하시고 용서를 구하며 한량없는 은혜를 받아 주의 전에 영원히 거하는 축복을 내려 주옵소서. 지금껏 우리나라를 지켜주신 하나님, 우리 대통령에게 더욱더 영적으로 강건한 믿음과 지혜를 주셔서 이 나라를 이끌어 나가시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선교 사업을 위해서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각 처소에 필요한 은혜를 내려주셔서 영적인 싸움에서 늘 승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피로 사신 교회를 지켜주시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교회 되게 하시며 우리 교회가 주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지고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 주님의 강한 팔로 붙들어 주시어 맡기신 사역 넉넉히 잘 감당하게 하시고 말씀의 능력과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원로 목사님 신원을 강건하게 하시고 날마다 새 힘 더해 주시며 모든 사역 위에 선교의 열매가 풍성하게 하옵소서. 세례 입교자와 새 가족을 축복하시고 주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며 교회에 깊이 뿌리내려 주님의 선한 일꾼들이 되게 하옵소서. 수험생들을 지켜주옵소서. 청년대학부 비전 집회를 축복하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을 지켜주시고 말씀을 통해 깨닫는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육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육 장, 제가 가진 성경으로 백오십삼 면에 있습니다. 레위기 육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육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벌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 찌며 불은 끊임이 없이 제단 위에 피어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원로 목사님, 담임 목사님 늘 바쁘게 여러 가지 사역으로 힘쓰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기도로 돕고 또 하는 모든 일들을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면서 돕고 주의 성전이 든든하게 세워져서 음부의 권세가 해하지 못하도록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기도의 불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그 성막에서 제사장들이 하는 그 번제의 제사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성막의 제사가 다 지난 후에 성전이 세워지고 솔로몬의 성전이 세워진 이후에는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것을 받으시고 또 거기서 말씀하시겠다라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에 보면은 언약궤가 성전으로 들어가고 그 후에 솔로몬과 많은 사람들이 함께 기도하는데 기도의 내용이 굉장히 간절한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들으시고 들으시사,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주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들으시사. 기도를 우리가 드리면 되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를 드리는 게 중요한 것, 기도를 드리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야 된다는 거죠.
요한복음에 보면은 베데스다 연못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기에서 물이 동해야지 병이 고쳐진다라는 거예요. 암만 본인이 들어가고 싶을 때 아무 때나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들으시사 우리 기도가 늘 듣지 않는 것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항상 깨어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음소리까지도 들으십니다. 우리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다 아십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에는 하늘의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이름대로 부르신다라고 하셨습니다. 수많은 별들을 다 헤아리시고, 별이 몇 개인 줄 아세요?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심 받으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아세요. 그런데 왜 인간들은 그렇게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하느냐? 바로 죄의 문제가 너무나 너무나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씻을 수 없는 죄가 우리에게 계속 부담감으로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어렸을 때는 몰라서 짓고 나이가 점점 커서는 우리들의 욕망 때문에 우리들의 몸이 부정해지고 또 질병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몸이 거룩해지지 못하는 여러 가지의 그 잘못됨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달라는 그렇게 간절함이 자꾸 배워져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거룩에 도달하려고 하더라도 거룩에 도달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아무리 그 거룩하다고 하나님 앞에 올바른 큰 예물을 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살려고 율법을 지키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거룩에는 발끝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소를 가져다가 양을 가져다가 그 성전에는 아마 마당에서 피비린내가 진동을 했을 거예요. 그 소나 양을 가지고 오면은 그것을 그 규례대로, 제사장은 그것을 규례대로 그것을 잡아서 피를 내고 어디에다가 뿌리고 또 각을 뜨고 또 살점은 어떻게 하고 그것을 번제물 위에 이렇게 올려다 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 위에 제물을 놓고 태우는데 또 그 꺼지지 않도록 하게 하고 또 거기에서 나오는 냄새는, 고기를 굽는 냄새는 또 진동을 하고 연기는 계속돼서 향이 돼서 올라가고, 그런 성전에서 본인들의 그 죄를 속해달라고 하는 성도들의 그러한 간절한 기도가 이 구약시대의 제사의 기도였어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편히 나와서 나와서 찬양 찬양 양복 딱 입고 와서 여기 그렇게 하고서는 기도 딱 드리고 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하루에 능력 받아서 그렇게 생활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요즘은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그렇게 막 그렇게 안 하셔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죄를 단번에 씻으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셔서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이렇게 성전을 주신 것에 감사, 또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을 주신 것에 감사. 내가 부정하고 내가 잘못하고 내가 죄가 많고 그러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죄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병을 고치시고 우리를 정결하게 하셔서 파멸에서 구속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도구로 우리를 쓰임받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은 매일매일 찬양하고 매일매일 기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것이 전혀 그 우리 마음속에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죄의 문제를 소나 양을 가지고 아 이거 소 이거 가지고 받으실까? 그리고 제사장은 제사장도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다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피를 그 머리에 안수를 한다 그랬어요. 제사장이 그 머리에 소나 양의 머리에 안수를 하고 긴계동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 양한테 이 소한테 전가되게 하옵소서 하고서는 기도를 막 드리고, 그럴 때에 전가가 될까 안 될까 얼마나 마음을 졸이고 그랬겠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씻으셔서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사망의 권세까지도 멸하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수상한, 수상한 그녀라는 영화가 나왔어요. 심은경, 나문희 주연인데 이 칠십 대 할머니인 나문희가 어떤 계기로 오십 년을 젊어집니다. 오십 년을 젊어집니다. 여러분들 나이에서 칠십 대에서 이십 대가 된 거예요. 아주 막 발랄한 소녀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자기가 다니면서 자기의 손주를 손주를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도울 수 있을까 하다가 그 손주가 가수를 이렇게 되고 싶어 하고 그래서 밴드를 하는 것을 돕고 그 가수하는 것을 돕고 그래서 거기에 거의 가수가 되려고 방송국에 출연하는 그 찰나에 교통사고가 난 겁니다. 아주 심하게 났어요. 심하게 나서 막 그 크게 수혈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이 나문희가 심은경이죠. 이제 변한 스무 살 이십 대의 심은경이가 거기에서 피를 수혈을 해주겠다라는 작정을 합니다. 근데 자기가 피를 수혈해주면은 다시 칠십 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들이 그 내용을 알고서는 아, 어머니 그러시면 안 됩니다. 어머니가 이렇게 어떻게 다시 찾은 젊음인데 다시 할머니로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고서는 말려요. 그런데도 손주를 사랑한다라는 그러한 마음에 그 자기의 피를 수혈을 해주고 다시 칠십 대로 돌아갑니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아닐까요? 높은 하나님에서 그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에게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 백성으로 삼으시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이 하나님의 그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자기 자신을 다 내어주시면서 우리를 죄 없다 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려는 그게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우리의 죄가 씻어집니까? 죄가 씻을 수 없습니다. 소양강 댐에서 물고기들이 아무리 높이 뛰어도 그 담을, 댐을 뛰어넘는 물고기가 없듯이 원로 목사님께서는 유격 훈련을 받은 물고기, 유격, 물고기들이 유격 훈련을 받는데요. 유격 훈련을 받는 물고기들이 아무리 아무리 뛰어도 그 담을, 댐을 뛰어넘을 수 없는 그 벽이 소양강 댐이라고 하십니다. 우리의 씻을 수 없는 죄, 평생을 고백해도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예수님께서는 단번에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씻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찬송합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우리가 무거운 짐을 가지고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고통과 근심을 가지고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다 맡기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천국 백성의 하늘, 하늘나라의 시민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찬양대에 그런 찬송이 있어요. 우리 이 세상에 다시 태어난다 해도 주님 찬양하며 살리라. 우리 이 세상에 다시 태어난다 해도 주님 주님 찬양하리라. 오 주님 나의 주님, 오 주님 참 소망 주시는 주님 하는 그러한 멜로디의 찬송이 있는데 주님 찬양하리라라는 그 김성균 씨가 지은 찬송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는 그 성가대의 반주에 맞춰서 이렇게 쫙 노래가 나오는데, 우리의 삶이 다시 태어난다 하더라도 주님 찬양하며 살겠다라는 그러한 시인의 의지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산다면 몇 년 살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몇, 얼마나 나와서 이렇게 새벽 기도 드릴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일천 번제를 열 번이나 해서 막 일만 번을 넘게 하시는 분들도 계신다고 그러는데, 나는 그러한 목표를 저와 여러분들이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새벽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여기도 좀 뜨뜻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아침에 약간 날씨가 추워서 외투를 딱 입고 왔는데 뜨뜻하게 해서 기도의 불이 막, 여러분들이 냉랭한 것 같아요. 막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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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러분들이 뜨뜻하게 하나님 앞에 그 성령의 불이 막 타오르게 해서 기도의 향연이 하나님 앞에 쫙 올라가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위기를 면하게 하시고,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만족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세상에 다시 태어난다 해도 나는 명성교회 다니리. 우리 이 세상에 다시 태어난다 해도 나는 기도의 사명 다하리. 우리 이 세상에 다시 태어난다 해도 나는 주님 찬양하리라. 그렇게 하나님 앞에 늘 찬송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의 불을 밝히라라는 말씀을 담임 목사님께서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불을 밝힐 때에 많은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앞으로 돌아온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하셨는데 네 가지를 말씀을 해주셨어요. 버려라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분노와 우리의 근심과 우리의 염려, 이러한 독소를 다 빼내버리는 거예요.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안 잊은 자 누군가, 다 세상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는데 그 근심과 걱정을, 괴로움을 하나님 앞에 맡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한테 더 높은 것을 요구하지 않으세요. 보통 부모들은 자녀한테 자녀들의 형편과 처지를 알면서도 그것보다 더 높은 수준을 요구합니다. 아마 사회도 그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짐이 무겁고 우리의 삶이 힘겨운데 버거운데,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세요. 우리한테 맡겨진 것만 다 충성하면은 다섯 시에, 오후 다섯 시에 나온 교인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한 데나리온을 복을 주시고, 아침에 이른 아침부터 나와서 열심히 일한 사람도 똑같이 한 데나리온의 은혜를 주시고, 우리한테 맡겨주시는 대로, 불러주시는 대로 우리가 충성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분노, 근심, 걱정, 염려, 독소들을 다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나누라라는 이야기는 우리 교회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나누라 하는 것은 뭐 팔십 년에 개척해서 팔십일 년부터 벌써 농촌교회랑 많은 선교의 일에 우리 교회가 앞장서기도 하고, 얼마 전에 추수감사절에는 뭐 소를 몇 마리를 잡아서 국밥을 끓여가지고서는 온 이웃들을 다 초청을 해서 그 국밥으로 나누기도 하고, 우리 교회는 진짜 나누기를 좋아하는 그러한 교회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나누기를 좋아하세요? 내 거라고 나를 위해서, 내 가정과 나, 내 삶을 위해서만 하는 이기적인 삶이 아니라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내려놓아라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욕심과 내 계획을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사과, 사과나무를 이렇게 농사를 지어보면은 사과 꽃에, 한 꽃에 보통 몇 개의 사과가 열립니까? 여섯 개, 다, 다섯, 다섯 개 열립니까? 여섯 개 열립니까? 아, 다 서울 사람들이고시구나. 예, 이렇게 여러 개가 열려요. 대여섯 개가 이렇게 사과 꽃이 지면은 거기에 이제 열매들이 열리는데 그거 아깝죠. 그런데 다 따내고서는 하나만 딱 놔둬야 돼요. 하나만 딱 놔둬야 돼요. 그래야지 좋은 결실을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재물을 위한 거, 우리의 사람을 위한 거, 또 뭐 우리의 권력을 위한 거, 우리의 욕심을 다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오직 주님 딱 하나만 붙잡고 있으면, 십자가 하나만 붙들고 있으면 나머지는 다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주님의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돌보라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내게 맡겨진 시간, 내게 맡겨진 가정, 내게 맡겨진 산업, 내게 맡겨진 직분, 교회의 일들 열심히 돌봐야 된다라는 거죠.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집을 잘 돌보았을 때에 그 집이 아주 그 살림이 많아지고 그를 그에게 가정 총무를 맡길 만큼 잘했다고 칭찬 듣듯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맡겨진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책임, 교회 안에서의 일뿐만이 아니라 사회에서의 여러분들의 모든 일들들, 그런 것들을 내가 맡은 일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 영광 돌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일을 통하여서 불을 밝힐 수 있을까? 번제단의 불을 밝힐 수 있을까? 잠깐만 한 번만 반짝하는 나방이 아니라 꺼지지 않게 계속해서 우리의 순결한 우리의 모든 기도가, 우리의 몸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승리하는 삶이 되시고 끈이, 불이 끊이지 않게 기도의 불을 밝히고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기도하고 영광 돌리는 능력받는 그러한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대통령을 위하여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국제정세와 모든 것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악이 이기지 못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하게 서게 됩니다. 우리의 기도로 인하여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이 바로 설 수 있도록 통일의 날이 속히 올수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님들의 모든 사역 속에 아름다운 결실들이 많이 맺어지고 또 선교사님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고 또 그들의 모든 사역 속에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교회와 담임 목사님, 원로 목사님의 신원을 강건하게 하시고 능력을 주시고 음부의 세력이 교회를 해하지 못하도록 주의 천군과 천사가 불말과 불병거가 든든하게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 결실의 계절입니다. 그동안 오랫동안 공부해왔던 수능생들에게 좋은 결과를 얻도록, 그들이 실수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간절하게 마지막까지 끝까지 정리하고 컨디션도 최고로 잘 조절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례식과 또 비전 집회를 위하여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삼창하고 간절히 기도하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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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셨습니다. 이른 새벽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불러주심에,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를 깨워주심에 감사하여서 이 자리에 나와서